야, 저기.
아이고야, 레이나야.
아,
차라리 은신을 하지.
세트 궁이다.
어 씨발 깜짝아.
What the fuck? 전기의자 왔네.
이게 왜 맞아, 씨발!
어, 왔다. 아.
얘 머리 깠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빨리 부셔!
부셔, 부셔, 부셔!
안 부서져!
부셔! 와, 이거 조질 뻔했네.
어이, 개조술 뻔했네, 이거.
헐.
아 씨발.
아, 뭐야! 헐, 헐!
<laughs>
나 이거. 철 어디야? 여기지. 오케이. 좋아. 그거 괜찮아.
아 뭐야 씨.
야, 안 내면은 이거 무조건 이겼어.
백사이트.
무조건 이겼어. 무조건 이겼어.
야 이거 씨 각 뭐야. 내가 싸갔지만 저승의 각이다 이거.
오케이.
공격팀
설.
헤븐 나올려 한다.
Heaven, heaven, heaven.
나왔는데?
어, 뭐, 와, 궁 좋았다.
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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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. 맞는 소리 존나 났어.
적 발견.
여기 있다. 숏.
시작이다.
빠주.
저기 보인다.
레이나 조심. 안 돼. 레이나한테 죽으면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
뒤치기 한 명.
사이트.
저기 있다.
남았습니다.
롱 하나, 롱 하나.
절야광 발사.
나이스.
Wow! Nice.
오.
이걸 이겼.
파이크.
아!
뭐, 왜, 뭔데?
Wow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깜짝아.
재촉하지 마.
야, 노력해봐. 노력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정말 천천히 잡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이게 내 세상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겼다. 나이스.
나 소이타 잘못 썼네, 옌병. 씨, 좆될 뻔했네.
놈 걸렸군. 잘 가라. 감옥 작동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카메라가 파괴됐다. 감옥 작동.
미드 온다.
오, 쉣. 미쳐버렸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필, 필.